네, 복잡한 인수분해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얘가 엑스 네 제곱에 마이너스 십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이에요. 이 차식이 아니죠. 사 차식이란 말이야. 근데 일단은 너무 복잡하니까 x제곱을 a로 치환을 한번 하기는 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죠? 그러면 엑스 사승 대신에 a제곱이라고 써주면 되고요. 마이너스 십사 엑스 제곱 대신에 십사 에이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녀석들은 어떤 애가 일단 포인트냐면 완전 제곱식으로 바꾼다. 이게 포인트예요. 근데 여기 마이너스 십사 에이가 있단 말이야. 그쵸? 자, 얘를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 보통은 얘와 얘를 기준으로 두고 정리를 해주면 되는데 완전 제곱식을 써주려면, 자, 얘랑 얘랑 살리려면 앞에 가운데가 마이너스 이 에이나 플러스 이 에이 같은 꼴이 있으면 될 것 같거든. 둘 중에서. 근데 마이너스 이 에이를 내가 만약에 썼다고 하더라도 이 식 전체가 막 변형이 되면 안 되니까 이 뒤에 뭘 써줘야 된단 말이야. 원래대로 돌아가도록. 그래서 지금 구조를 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를 쓰지 말고 이 에이를 써야 될 것 같아. 예를 들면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더하기 일이라고 쓰면 일단 완전 제곱식이 만들어지잖아요. 자, 식이 변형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요 녀석 대신 마이너스 십육 에이라고 써주는 거야. 그러면 앞에 있는 세 개는 a 더하기 일의 제곱이 만들어지고요. 뒤에 마이너스 십육 에이가 되는 거겠지? 근데 a가 누구였죠? 원래 x제곱이잖아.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에이인데 그 값을 사 엑스의 전체 제곱이라고 바꿔줄 수가 있겠죠. 정리하면 십육 엑스 제곱이니까. 그러면요. 어떤 수의 제곱에서 제곱을 빼고 있으니까 합차 공식으로 정리할 수가 있을 거고요. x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사 엑스 이렇게 되고요. 뒤에 곱해져 있는 애는 x제곱 더하기 일 빼기 사 엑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으니까 예쁘게 내림차순으로 x제곱 사 엑스 플러스 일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